자, 포켓북 핵심 삼십이 번입니다. 전력 손실과 콘덴서 설치의 목적 그랬네요. 우리 이 정도 우리 기억하시나 한번 볼까요? 했던 얘기 같습니다만 우리 전력 손실이다라고 하는 건 P로스라고 쓰죠. 그래서 I자승 R 이렇게 표기를 했던 거예요. 그런데 손실을 얘기할 때는 일선당 손실입니다. 그 전력 손실은 어디서 발생을 한다고요? 저항에서 발생을 하죠. 저항에서. 만약에 삼상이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죠? 삼상, 삼선식이다라고 얘기한다면 여기다가 삼선이니까 세 가닥을 곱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서요, 우리가 삼상의 전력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합니까? 루트 삼에다가 브이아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코사인 세타. 유효전력에 대한 얘기죠. 와트. 자, 여기서 전류를 한번 계산해 볼까요? 전류 I다라고 하는 것, 그렇죠? 전류 I다라고 하는 건 루트 삼 V 코사인 세타 분의 P라고 적을 수 있겠죠? 이렇게요. 그래서 여기다 한번 넣어보려고 해요. 전력 손실 P로스다라고 하는 건 세 배에다가 루트 삼 V 코사인 세타 분의 P, 이놈의 전체 제곱이 되죠? 여기에 R을 곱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걸 정리했더니 뭐가 나오나요? 삼하고 루트 삼이 약분되니까요. V제곱에 코사인 제곱 세타에 P제곱에 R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정의해 볼 수는 있겠죠? 이게 지금 P로스에 대한 얘기잖아요. 그죠? 전력 손실에 대한 거요. 손실은 P로스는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하고요. 역률의 제곱에도 반비례합니다. 전력 손실 P로스다라고 하는 애는요, 전력의 제곱에 비례하게 되죠. 만약에 전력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한다면 루트의 P로스가 될 거다라고 하는 것도 예측해 볼 수 있겠네요. 자, 여기서 하나를 더 R에 대한 얘기인데요. R은 선로 저항에 대한 얘기잖아요. 얘가 선로 저항이 된다라고 얘기했죠. 선로 저항이니까 어떻게 계산되나요? 로우 A분의 L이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럼 이걸 여기다 넣어보자는 거죠. 그래서 V제곱의 코사인 제곱 세타에 A가 그대로 내려오겠죠. P제곱의 로우의 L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이게 P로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랬더니 결국은 그죠? 얘들 이렇게도 가져갈 수 있겠죠? 단면적 A에 대해서, 즉 얘하고요, 얘 위치를 좀 바꿔보려고 해요. 이렇게. 자, 이렇게 바꿔준다면 단면적 A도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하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해볼 수 있죠. 자, 면적하고요, 전선의 중량, 그죠? 중량은 비례하는 관계를 갖죠. 그래서 중량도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한다라는 이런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자, 그걸 적어놓고 있네요. 자, 또 넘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콘덴서의 설치 목적입니다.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죠. 자, 이거 한번 보자고요. 여기를 유효전력이다 라고 쓰자 그랬죠. 와트나 킬로와트 또는 마력으로 쓸 수 있겠죠. 자, 얘 같은 경우요. 여기를 피상전력이다. 단위는 케이브이에이, 킬로볼트 암페어에 대한 얘기죠. 유효전력과 피상전력이 이루는 위상차, 그걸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코사인 세타 역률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은요, 역률이다 라고 하는 개념을 전압과 전류가 이루는 위상차다. 맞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이렇게도 표현한다는 거죠. 피상전력과 유효전력이 이루는 위상차다. 이래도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얘기를 무효전력 Q라고 얘기를 했고요. 단위는 킬로볼트 암페어에다가 R을 붙여서 바라고 읽어주자라고 얘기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게 무효전력이다라고 하는 이 축이 손실의 크기다라고 보셔도 이해가 되죠. 손실의 크기가 되는 건데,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콘덴서를 이만큼, 이만큼 크기의 콘덴서 큐씨를 달아줬다라고 보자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은, 결국은 손실 성분이 이만큼 줄겠죠. 그죠? 여기밖에, 이만큼밖에 손실이 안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결국은 손실을 줄여준다라는 개념입니다. 콘덴서. 그러면 우리가 역률을 계산한다라고 하는 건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요, 진상 무효분을 공급을 해서, 그죠? 전류의 위상이, 그죠? 앞서게 하는 것만큼 역률이 개선됐다. 이런 표현을 쓰게 될 텐데, 역률이 개선되게 되면, 그죠? 어떤 효과가 나타납니까? 자, 이거죠. 여기를 코사인 세타 원이다라고 한번 얘기해 볼까요? 그래서 얘를 개선 전이다라고 얘기하자고요. 개선 전 역률이다. 그 다음에 바로 이 부분. 근데 콘덴서를 달아줌으로 해서 이만큼으로 개선됐죠. 이걸 코사인 세타 투 이렇게 얘기하면서 개선 후다라고 써보자는 거예요. 개선 전과 개선 후, 그죠? 자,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데, 자, 우리 한번 보자고요. 개선 전. 개선 전에는 손실이 크죠? 손실이 증가를 합니다. 손실이 증가를 한다. 이만큼의 손실의 크기니까요. 근데 개선해놓고 났더니 이만큼이 줄었죠. 개선 후는 손실이 감소를 하겠죠. 손실이 감소한다. 경감, 감소라 그럴까요? 이런 표현을 쓸 수 있겠죠. 전력 요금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전력 요금이다라고 하는 건 우리는 기본적으로요, 역률이다라고 하는 걸 구십 퍼센트를 기점으로 삼죠. 그래서 구십 퍼센트 이하가 되게 되면 누진세를 가산하게 되고요. 구십 퍼센트를 넘어서게 되면 기본 요금에서 일 퍼센트 넘어서는 거에 비례를 해서 일 퍼센트를 디씨를 해주죠. 그러니까 손실이 증가했다라고 하는 건, 즉 다시 말하면 역률이 나쁘다라고 하는 건 전기 요금이 증가를 합니다. 전기 요금이 증가를 하게 되죠. 근데 얘는 전기 요금이 뭐가 된다고요? 감소를 하겠죠. 전기 요금이 감소를 한다. 요금의 감소가 올 겁니다. 설비 용량의 여유가 생기죠. 얘는 설비 용량이죠. 설비 용량이 감소를 합니다. 부하 설비 용량을 얘기하는 거죠. 부하 설비 용량. 얘는 부하 설비 용량이 증가를 하죠.
부하 설비 용량이 증가를 한다. 전압 강하에 대한 얘기도 죠. 얘는 전압 강하가 커질 겁니다. 전압 강하가 증가를 할 거다. 커지게 됩니다. 얘는 전압 강하가 감소를 하겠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요. 그죠? 콘덴서를 설치했을 때, 즉 병렬 콘덴서에 대한 얘기죠. 전력용 콘덴서요. 그 얘를 했을 때 개선 전하고요. 개선 후. 그죠? 그러니까 콘덴서를 설치하기 전과 설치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에 대해서 정리가 한 번쯤은 필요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콘덴서 하게 되면 직렬 콘덴서도 있죠. 우리가 이미 얘기해왔습니다만 직렬 콘덴서다라고 하는 건 전압 강하를 보상하는 데 목적이 있다고 그랬죠. 그럼 전압 강하를 보상한다는 얘기는, 그죠? 결국 안정도와 관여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제 일 번입니다. 자, 배전선에서 손실 경감에 대한 얘기죠. 우리가 기억나야 되는 거 이거죠. P로스는, 그죠? V제곱 코사인 제곱 세타 A분의, 그죠? P제곱의 로엘 이런 거. 자, 이거 하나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P로스다라고 하는 애는 전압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전압이 높아지면 손실은 줄겠죠. 역률의 제곱에도 반비례하니까 역률을 계산하면 된다. 말이 되죠. 동량. 자, 이 단면적에 대한 얘기죠. 얘를 갖다가, 그죠? 단면적과 비례한다. 동량, 단면적과 비례한다 그랬으므로 얘를 키우면 얘는 줄겠죠. 그래서 답은 삼 번 항으로 체크가 가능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답은 삼 번 항으로 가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예제 이 번입니다. 동일한 전압에서 동일한 전력을 송전하고자 합니다. 역률 코사인 세타 원을, 그죠? 코사인 세타 원을 영 점 팔로 하고요. 코사인 세타 이 얘를 영 점 구로 하겠다. 이걸 개선 전이라고 얘기해왔죠? 개선 전 역률, 얘를 뭐라고 그래요? 개선 후 역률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요. 자, 전력 손실은, 이게 중요하죠? 전력 손실은 얼마나 감소했는가라고 묻습니다. 감소요. 자, 우리 방금 전에 얘기했죠. P로스다라고 하는 건 역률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손실과 역률은 이런 관계를 갖는다 그랬죠? 자, 처음에 역률이 얼마가 된다고요? 그렇죠. 영 점 팔이죠. 영 점 팔의 제곱분의 일분의 영 점 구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자, 이걸 다시 쓰면 영 점 구의 제곱분의 영 점 팔의 제곱이 됩니다. 자, 이걸 계산기로 두들겼더니 그 결과가 얼마가 나와 있느냐? 그러더니 칠십구 점 일이 나오네요. 칠십구 점 공일이 됩니다. 자, 이걸 답으로 적으라는 얘기는 아니죠. 여기서, 그죠? 처음에 역률을 백으로 보고요. 손실을 백으로 보고요. 손실을 처음에 백으로 봤을 때, 그죠?
우리가 역률을 구십 퍼센트로 개선했다면 어느 정도 손실이 줄어드느냐라는 얘기니까 이렇게 되면 전체 크기 백에서 약 팔십, 그죠? 약 팔십 정도를 빼면 약 이십 퍼센트 정도가 줄었다. 뭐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는 거죠. 처음에 손실을 백으로 보는 거니까요. 그래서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줄었다. 이렇게 보는 거 답을 삼 번 항으로 체크할 수 있겠네요. 삼 번 항입니다.